안녕하세요. 아, 보테가베네타 가방인데 곰팡이, 곰팡이가 폈습니다. 곰팡이가 지금 딱 보이는 데가 이 부분인데 이 부분만 곰팡이 제거를 하면 될까요? 어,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곰팡이 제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항상 뭐 세탁까지 하기 때문에 다시 생기는 일은 없는데, 이제 이런 안감 있죠? 안감도 웬만하면은 약품 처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음, 이제 엮어서 만들다 보니까, 음, 틈 사이도 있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여기 조금이라고 해서 이만큼만 했는데 또 곰팡이가 다시 생겼다. 그러면 그게 이제 불만이 되는 거죠. 그게 불만이 되는 거다 보니까 웬만하면 일을 할 때 너무 뭐, 뭐 약품 값도 사실 많이 올랐습니다. 코로나 때 많이 오르고 그랬지만은 이런 경우에 약품 가격만 생각할 게 아니고 일단은 그, 그 불만이 최대한 생기지 않게 해주는 게 중요하죠. 여기 보면은 이제 곰팡이가 이 상태에서 계속 이제 번진다는 거죠. 이대로 놓으면은. 그래서 안감도 웬만하면, 어, 같이, 예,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약품은 여러 종류가 있지만 가죽에 손상이 없는 걸 선택을 해야 돼요. 곰팡이 제거제가 뭐, 예, 뭐 스프레이 형식으로 뿌리는 것도 있고 그러는데, 어, 문제가 가장 안 생기는 약품, 그걸 선택을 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이 정도만 좀 하고요. 아, 요즘 물가 오르고, 예, 힘들어요. 제가 쓰는 약품은 가죽 자켓도 마찬가지지만은 곰팡이 제거를 할 때 나중에 이제 세탁까지 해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거품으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 가죽에 손상이 없는 겁니다. 자, 일단은 이 곰팡이가 심한 부분, 이 부분을 헝겊으로 닦아 볼게요. 가방이나, 가방이나 아니면 자켓에 곰팡이가 생기면 급한 마음에 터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한테 택배를 보내실 때는 사진을 먼저 보내시고요. 그리고 나서 곰팡이 있는 상태로 보내셔야 제가 확인을 합니다. 이렇게 곰, 이렇게 그냥 닦아도 곰팡이는 없어져요. 근데 균이기 때문에 다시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상담 전화도 너무 많고 하다 보니까 어, 목이 항상 좋지는 않습니다. 거품으로, 거품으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요. 그다지 그렇게 이런 안감을, 안감에 약품이 묻어도 큰 문제는 없어요. 스폰지로 이렇게 거품을 내서요. 곰팡이 제거를 할 때는 이 약품을 사용할 때요, 접히는 부분까지 해서, 어, 특히 접히는 부분을 잘 약품으로 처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거품이 많이 나죠. 이게 이제 완전히 건조가 되면은 뭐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요. 안감에도 이상이 없고 겉면도 이상이 없습니다.
이런 이제 접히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 써서 어, 곰팡이 제거제 약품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제거를 해주는 거죠. 거품으로, 거품 형식의 약품을 쓰는 게 좋은 게 뭐냐면은요, 가죽의 어떤 색감이나 이런 거에 문제가 없어요. 그냥 그 상태로 된다는 얘기죠. 인트레치아토 이 부분은 조금 안쪽까지 넣어준다 생각하고, 안쪽까지 스며들게 한다 생각을 하고 약간 거품을 많이 내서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자, 이런, 이런 곰팡이가 있을 때는요, 상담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만에 하나라도 약품 처리만 한다 이거죠. 담금을 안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완전히 세탁을 한다고 해도 완전히 안 담그고 세척 위주로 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만약에 혹시라도 다시 생기게 되면은 그때는 에이에스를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아, 표면에서만 곰팡이 제거를 합니다. 그렇게 이제 상담을 해드리는 거죠. 이런 접히는 부분이요. 이쪽이 가장 심했었는데 지금 음, 말랐는데도 보이지가 않으면 곰팡이 제거가 어느 정도 된 겁니다. 곰팡이 제거를 하고 나서는 최소한 하루 정도는 지켜봐야 돼요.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요. 곰팡이를 털지 말고 그대로 택배를 보내십시오 하는 게 뭐냐면, 심한 부분은 그만큼 신경을 써서 어, 꼼꼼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 약품도 딱 맞게 했네요.
어, 하루 정도 지나고도 이상이 없으면 곰팡이 제거가 된 겁니다. 어, 이런 것도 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